안녕하세요. 집나간 아들입니다. 오늘은 감자와 양파를 이용한 아주 맛 좋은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특별한 재료 없이 양파와 감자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집에서 꼭 따라해보세요. 먼저 장갑을 끼고 감자의 껍질을 깨끗하게 벗겨줍니다. 껍질을 잘 벗긴 감자는 채칼을 이용해 얇게 썰어주시고요. 소금 한 꼬집을 뿌리고 잘 절여줍니다. 양파도 반 개만 채 썰어주시고요. 흐물흐물해질 정도로 볶아주세요. 준비가 끝났으면 물기를 뺀 감자와 양파를 섞어 소금 간을 해줄 겁니다. 이제 프라이팬에 구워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. 제가 감자전을 훨씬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감자전 한 판을 앞뒷면으로 예쁘게 구워줍니다. 그리고 나서 한 판만 더 구워주세요. 두 번째 감자전이 어느 정도 익으면 중앙에 치즈를 뿌려줍니다. 그리고 위에다가 감자전을 올려주시면 정말 맛있는 감자전이 탄생합니다. 짠! 정말 맛있는 감자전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